1970년 도쿄의 지하철 정막한 차량 안에서 왠지 모를 긴장감이 흐릅니다 이윽고 정전이 되자 쫓기기 시작하는 중년의 남성 인간이 아닌 듯 괴력을 발휘하며 저항해보지만 결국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오늘의 영화 블러드 시작합니다. 방금 전 끔찍한 현장을 담은 채 역으로 들어오는 지하철. 이윽고 남성을 끔살시킨 소녀가 내립니다. 그녀의 이름은 인간 아버지와 뱀파이어 어머니에서 태어난 혼혈이자 정보를 위해 일하는 뱀파이어 헌터입니다. 하지만 그녀 역시 반은 뱀파이어 피를 마셔야 살수 있는 속박에서 자유로울 순 없었죠 이번 임무에서 조금의 실수는 있었지만 졸개 따윈 아무래도 좋았습니다. 그녀가 노리는 것은 따로 있었으니까. 아또, 아버지의 이야기 듣게 해주실 나요 아버지는 마사 사무라이입니다. 무척 감한 분이었습니다. 툴이 빠리마세 사야토. 아버지는 오니에 죽임을 습니다 도모케레츠 나입니다 이번에야말로 온이겐을 만날이란 기대를 품고. 일본 내 미국 공군 기지의 고등학교로 잠입하는 그녀. 이국적인 외모와 친는 교복. 괴롭힘은 정해진 수순이었습니다. t h n k s it's a n 그런 사 a 를 공군기지의 장군의 딸 엘리스가 도와주게 되며 그녀 역시 일진들의 표적이 되고 말죠 그날 검도 수업이 끝난 후 파웰 선생의 지시로 연습을 하게 된 엘리스 괴롭힘이라기엔 너무나 과한 행동과 인간이 아닌 듯한 발길질 Go. 역시나 뱀파이어였습니다. 사냥 장면을 목격한 앨리스는 아버지를 데려왔지만 이미 협회의 사람들이 도착했고. They the right look like Viet Cong. You keep your hands where I can see h e m wise ass. Is that necessary? General Michael Harrison, Director of Operations, CIA. My superior will call you shortly. And handle this like the professionals we are. Keep an eye on him, Frank. Yes, sir. 그 사이 말끔하게 처리된 현장. The Japanese girl, Frank, why was she in our school? Washington arranged her enrollment, sir. The daughter of Matoki Shishikura. Warrant issued and find her. They cleaned it all up. Dad, look. It's still wet. We gotta find out what these guys are doing, Frank. You go get some sleep. You have to believe me. Mr. Powell knows something. know anything if he wasn't even there. Look, would you just leave it to the grown up? 그녀는 혼자서라도 움직이기로 합니다 루크와 마이클은 협회장을 만나 뜻밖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자신들이 수세기간 추적하던 오니겐의 등장이었죠 o o e 24시간, 24시간 파이를 찾아온 앨리스. 하지만 그를 찾아온 것은 그녀뿐만이 아니었죠. 앨리스가 파이를 추궁하기 시작하자, 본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하는 파웰과 그것들 그것들의 한끼 식사로 전락하지 않기 위해 달리고 또 달리는 앨리스 하지만 인간의 범죄를 벗어난 그것들을 떨쳐낼 수는 없었습니다. 죽음의 절망이 그녀를 덮칠 때, 그것을 깨부수는 오한마 하나. 사야의 구원으로 잠시 위기를 벗어났지만, 그것들은 한둘이 아니었죠. 이제는 싸워야 할 때. 카타나를 든 세일러복 소녀의 무차별 사륙이 시작됩니다. 사야의 도륙이 끝나자 슬그머니 나타난 파웨 완전히 변신을 마친 그는 엘리스를 납치 후 도주 흡혈을 시도합니다 하지만 그것을 두고 볼 사야가 아니었죠 앨리스를 구해내고, 다시 도주하는 그를 끝까지 추격. 불사의 그에게 영면을 선물합니다. 과거의 자신과 겹쳐 보여서일까 마지막 연민의 핏방울을 선물하는 사야